에덴 동산과 인간 타락. 창세기 2장 8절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창세기는 너무나도 분명하게 모든 것에, 모든 만물의 기원을, 시작을 기록한 책이에요. 죄의 기원까지, 죄의 시작까지 기록되어 있어요. 과학과 철학이 만드는 세상 종교가 말하는 수준은 아주 우매한 수준이에요. 바보 같은 수준이에요. 정말 우리 성경을 통해서 천지창조에 대한 에덴 동산의 타락과 비밀 그리고 심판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잘못하면 미래 종말에도 이런 영원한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성경은 미리 보여주십니다. 장차 될 일, 앞으로 될 일, 죽음 후에 이루어질 일까지 성경에 다 기록했어요. 바보가 아니면 딱 보고 알고 깨달아서 삶 속에서 하루를 천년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올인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그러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나라를 만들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덴 동산, 에덴 동산, 이 세상의 낙원이라고 하는 에덴 동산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계시록 12장 9절 말씀 읽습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뱀은 간교했고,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뱀의 정체를 밝히고 있어요. 옛 뱀, 마귀, 사탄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마귀, 사탄의 미혹은 우리 인간을 아담과 하와를 향한 뱀의 미혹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죄는 천상으로부터 왔어요. 자기 위치를 떠나는 것이 죄예요. 하나님이 준 각자의 본분이 있는데 그 본분을 이탈하는 것이 죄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구원받을 성도들을 도우라고 창조한 천사가 거꾸로 자기의 능력을 준 그 능력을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걸로부터 반역을 하고 자리를 이탈했기 때문에 이 지구로, 이 공중으로, 이게 지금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흑암의 세상으로 마귀를 쫓아내버린 거예요.
이 흑암의 세상 속에 여러분과 나를 보냈다는 거예요. 왜 보냈다고 그랬어요? 우리를 연단시켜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현장으로 보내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사단 마귀가 사는, 사단 마귀와 공존하는 이 땅에 하나님이 제일 사랑하는 사람을 붙여놓은 거예요. 왜? 훈련시키느라. 내게 준 자유의지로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만 들어오면 마귀가 손 못 대고, 그리스도로 밖에 나가서 한눈 팔면 마귀의 유혹을 받아서 눈물, 고통, 사랑의 눈물의 씨앗을 만드는 이런 현장을 경험하게 해가지고 우리 자유의지로 하나님만 온전히 사랑하게 만들어서 자유의지로, 로버트가 아니고 자유의지로 하나님만 온전히 사랑하는 사람들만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는 그 나라에 가서 그 순서대로 그가 다스려야 할 영원한 기업을 상급으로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성경에 대한 일반적인 개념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거 연습하는 거예요. 이 새벽에 뭘 하고 나왔다고요? 저 빵 한 조각 더 얻어먹으려고? 아니에요. 삶의 깊이가 어디에 있으며 왜 살아야 되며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사단 마귀를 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가를 터득하기 위해서 이 새벽에 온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만 되면 먹고 입고 하는 건 얘들도 걱정 안 해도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그래. 너의 마음의 중심을 나한테만 주면 내가 눈물도 고통도 한숨도 마귀가 유혹하지 않는, 요동치지 않는 정말 일편단심으로 내가 너희를 축복하리라. 아멘.
아멘.
죽음도 맛보지 않게 하리라. 에녹은 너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니까 생로병사의 고통에 시달리지도 않고 눈물도 흘리지도 않고 한숨도 흘리지도 않고 하나님이 그냥 죽음도 맛보지 않고 하늘로 데려가셨어. 여러분들도 직접 이곳에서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에녹이 그랬다면 여러분도 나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에녹의 믿음이 뭔지를 성경에서 찾아보고 에녹보다도 더한 믿음을 가지면 죽지 않는다니까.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아멘.
아멘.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히 믿는 사람은 얼굴이 밝아.
아멘.
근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지금.
귀에 못이 배기도록 들으면 저처럼 하나님에게 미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한테 미치면 기왕에 뭔가는 미치는데 하나님한테 미치면 복받는 줄로 믿습니다. 기왕에 미치려면 하나님한테 미쳐. 아멘. 기왕에 투자하려면 하나님한테 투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의 불행은 아담과 하와를 향한 뱀의 유혹을 아담과 하와가 넘어갔다는 거예요. 유혹에 넘어갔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인간의 불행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미혹이라는 게 뭔 줄 아세요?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저 담임 목사 하는 얘기가 맞나 틀리나 이렇게 의심하는 거. 우리는 그냥 믿어. 그냥 아버지가 한번 말씀하시면 그냥 믿어. 내 사랑하는 사람이 얘기하면 믿어. 그냥 성경에 나온 말씀이라면 콩으로 메주를 그건 맞는 거지만 아닌 거라도 그냥 믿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의심에서부터 인간은 불행이 시작이 된다. 첫 번째, 뱀이 미혹하는 거예요. 뱀은 간교한 거예요. 뱀의 미혹에, 유혹에 하와가 넘어가 버렸어요. 창세기 3장 그 빨간 줄 2절 3절에 보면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였느니라. 이때 하와는 모든 것을 뱀 사탄이 얘기하면 머리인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 여자는 크고 작은 문제가 있을 때 성경이 하는 얘기야. 이 얘기하면 또 안 맞는 소리 한다고 또 막 인상들을 쓰는데, 크고 작은 가정의 문제가 있을 때 뱀은 약한 여자한테 유혹, 호기심이 많은 머리가 좋은 여자한테 먼저 물어본다고. 사단은. 어? 그러면 사단은 여자는 누구한테 이것을 물어봐야 돼? 남편한테 물어봐야 돼. 근데 남편이 보니까 내보다도 좀 머리가 안 돌아가는 것 같고 뭐 좀 이렇게 좀 남자가 좀 무디고 좀 빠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지가 결정해 버린 거예요. 아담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뱀에게 스스로 대답해 버렸다. 이 상태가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무리 쉬운 질문이라도 상식 이하의 질문이라도 하와는 머리인 아담에게 뱀이 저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어떤 얘기지 하고 물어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하와는 너무 상식 이하의 얘기를 하니까 그냥 즉답을 해버렸어, 마귀에게. 이러한 행위도 성경에서 보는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면 자기의 위치를 떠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 저는 이 시간에 성경을 얘기하는 거지 남자 여자를 뭐 차별하고 뭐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들을 땐 성경대로 듣고 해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 자기 자신의 위치를 천사, 타락한 천사처럼 떠나는 순간에 하와의 입에서 거짓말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아멘. 자기 위치를 떠나는 순간에 자기 합리화를 위해서 자기 의견을 자기를 주장하는 순간에 벌써 마귀는 쏙 들어와 버린다 그 얘기예요. 이게 비밀이야. 마귀가 들어오는 비밀이라고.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요. 바른 말 했는데요. 그건 세상 지식이고 하나님의 지식은 여자의 머리는 남자, 여자의 주인은 남자이기 때문에 남자에게 크고 작은 대소사를 물어봐라. 아멘. 이게 성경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포인트예요. 여러분, 이거 지키지 않으면 가정의 평화는 그냥 있는 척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집안보다도 뭐 이렇게 오손도손 뭐 다른 좋은 게 많아가지고 덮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불완전한 가정이다. 하나님이 떠난 가정이 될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이게 바로 거짓말하는 순간, 거짓말은 마귀가 하는 18번이에요. 뭐 좋은 거짓말을 해도 좋다. 얕은 좋은 거짓말이든 나쁜 거짓말이든 아닌 것은 아니라고 그러고 긴 것은 긴 것으로 얘기해야지. 거기에 붙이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은 마귀가 내가 마귀의 부하에게 속했다는 얘기예요. 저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사람은 마귀하고 밥 먹듯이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성경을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악은, 거짓말은 입 밖에 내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르면 그냥 얘기하기 싫으면 입 다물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거짓말 안 하는 것이 차라리 낫잖아. 그러니까 아예 그런 상대방을 거짓말로 유혹하기 싫으면 묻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자기 일 아니면 묻지 말고, 자기 아닌 일, 딴 사람의 일이라면 대답하지도 말아. 자기가 어떤 사람을 얘기를 예를 들어서, 이게 오늘 이거 시작도 안 해서 끝날 거야. 근데 중요한 얘기잖아. 여러분, 관계없는 얘기 시간 낭비하지 말고 내 복만 찾아서 내게 준 분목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올 하루 되기를 주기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래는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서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근데 하와는 아까 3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만지지도 말라고 하나님이 한 말을 보태버렸어요. 거짓말을 해버린 거예요. 거짓말을 하는 순간 마귀가 들어온다. 마귀의 밥이 된다. 아멘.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는 거예요. 거짓말, 그래서 거짓말이 그냥 상식이 돼버린 거예요. 거짓말 하도 하는 사람은요, 자기가 거짓말이기 때문에 자기가 한 말 자기도 몰라. 정말 진짜로 알고 하는 거짓말이니까. 내가 그냥 미치겠다고 그래. 자기가 거짓말 해놓고.
거짓말은 자기가 거짓말하는 걸 몰라. 모르니까 하지. 제정신 같으면 하겠어요? 우리 같으면 부끄러워서도 못해. 어떻게 한 입으로 두 말해. 근데 아비가 그쪽에 소속돼 있는 사람은 그거 밥 먹듯이 하는 거예요. 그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한다는 거예요. 그냥 거짓말 안 하고 예예 하고 살면 못 산다는 거예요. 바보 천치라서. 하나님은 바보 천치를 좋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 세상에서는 한물 간 사람, 우리는 하나님이 좋아하는 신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뱀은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는데 죽으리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 3장 4절에 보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않는다고. 하나님은 죽는다고 그랬는데 뱀은 죽지 않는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사단이 준 생각이에요. 사탄이 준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에 토를 달고 의심하게 만들어. 아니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 믿으면 뭐 복 받는다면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어? 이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복 준다고 그러면 의심 없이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단은 의심하게 만들어. 그렇게 믿어가지고 뭐 되는 일이 있느냐고. 자기 생각을 가미한다는 거예요. 미혹하고 탐심을 갖게 해서 하나님같이 된다고 속여서 바로 이사야 14장에서 얘기한 천상에서 타락한 그 과정을 바로 인간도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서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뱀의 미혹으로 하나님의 완벽한 천지창조가 위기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와 동시에 인간이 누려야 할 하나님의 형상권이 빼앗긴 거예요. 세상 만물을 다스려야 할 왕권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사는, 하나님을 대하고 사는 제사장권, 예배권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히 사는 영생권을 잊어버리는 이 범죄로 말미암아 사단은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세상을 정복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에게서 빼앗아 가려고 지금 쟁탈전을 하고 있는 것이 이 땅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귀는 우리가 잘 되는 꼴을 못 본다는 얘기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가 잘 되고 여러분의 가정이 잘 되고 성도가 잘 되고 있는 것을 못 봐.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 누가 잘 되면 꼴 못 보는 사람들, 이게 마귀 거야. 근데 내가 잘못됐어도 옆집에서 잘 됐다고 그러고 옆집 아들이 상 받았다고 그러면 그냥 내일처럼 축복해주는 천사과라고. 한번 여러분들 얘기하는데 한번 봐봐. 누가 잘 됐다 그러면 지가 잘 됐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 아니 남이 잘 되면 좋지. 우리 성도가 잘 되면 좋지.
아멘. 아멘.
왜 그냥 응? 거기에다 소망을 주고 뭐 희망을 주고 뭐 그러냐고. 아니야.
여러분의 자손이 지금 조금 삐뚤어져 가지고 나갔어도 나중에 내 자식이기 때문에 저놈이 속만 차리고 저 몇 개만 고치면 쟤는 잘 될 거야 라고 부모는 소망을 가지고 있잖아. 거기다 대고 얘가 틀렸다고, 얘는 싹수가 노랗다고, 보는 사람이 그렇게 얘 회초리로 때려가지고 이게 해야 된다고. 여러분, 자기 자식 그렇게 얘기해봐. 그냥 싸울 거예요. 근데 남의 얘기는 그냥 해버리는 거예요. 자기 심판관이야. 내가 저런 놈들이 잘 되는 꼴을 못 봤다고 그냥 한 번 더 뜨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말한 것이 자기 자식한테 돌아가. 아멘. 남에게 축복하면 그 사람이 축복을 받지 못할 그릇이면 그 축복이 누구한테 돌아온다? 내게 돌아온다. 아멘. 기왕에 입을 벌리려면 축복 저쪽이 받아서 좋고, 받을 그릇이 못 되면 내게 돌아오니까 내가 좋고. 아멘. 기왕에 입 벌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상대방을 축복해줘라. 기왕에 입을 벌리려면 상대방을 잘되게 만들어라. 기왕에 얘기하려면 상대방도 잘되라고. 우리 주의 사랑께 이름 전부 다 기억하면서 적어놓으면서 그 중에서도 나하고 서운한 사람, 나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을 제일 먼저 이름을 올려놓고 기도해봐. 여러분은 발 없는 말이요 천리를 가는 거예요. 한 달 뒤면 그 사람 귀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나는 저 사람을 씹었는데 저 사람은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네. 아, 자기를 위해서 기도한다는데 참 미치겠잖아. 처음에는 의심도 하겠지. 지가 정말일까? 뭐 할까? 근데 끊임없이 기도하잖아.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마음이 녹아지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데 그 사람을 대해서 내가 돌도 던지는 것도 한두 번이지 계속 던지겠어요? 여러분, 잘 되고 못 되는 것도 내가 할 탓이에요. 여러분들이 입을 벌리는 순간에 입 벌리는 것이 바로 뭔 표시냐? 천사도 부르고 마귀도 부르는 거예요. 하루 종일 내가 마귀를 몇 마리를 불렀느냐, 천사를 몇 마리를 불렀느냐에 따라서, 뭐 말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표현이. 부르는 거에 따라서 내 말한 그대로 천사가 들어오는 거예요. 복주는 천사가 들어오면 안 되는 것이 풀어지고, 원망 불평을 부르면 원망 불평이 지 혼자 들어오면 되는데 다 싸가지고 지 친구까지 다 데리고 들어와. 그러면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안 돼도 힘이 없어도 말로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잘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움을 통해서 나를 더 단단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 그러면 아, 이거 씹으려고 들어왔는데 마귀가 자꾸 견딜 수 없는 나하고는 코드가 안 맞는 얘기만 하네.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그럼 어떻게? 천사가 옆에 있다가 야 임마, 너 안 불렀잖아. 너하고는 저 사람하고는 안 맞아. 근본이 틀려. 저 사람은 만세전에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자녀고 너는 마귀 새끼잖아. 질이 달라. 내가 들어가야 돼. 저 사람은 내 주인이야.
천사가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가정 속에, 여러분의 자녀 속에, 여러분의 사업장에, 여러분의 인생에 돕는 천사가 많이 많이 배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 안 들어. 기도하면 천사가 온다니까. 아멘. 불평하면 마귀가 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하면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의 양과 질과, 아멘, 그 마음에 담긴 소원이 그것까지 하나님이 보시니까 건성으로 하면 건성 천사가 들어올 거고, 진정으로 미치도록 생명을 바꿔서 내가 그분을 사랑한다고 하면 생명을 바꿀 수 있는 천사가 들어올 줄로 믿습니다. 그게 농도 있게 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뿌리는 거예요. 심는 거예요. 심은 대로 거둘 줄로 믿습니다. 심은 대로. 내가 얘기했잖아. 옛날 군인 대위하고 어떤 학교 선생하고 결혼해서 첫날 밤에 이제 갔는데, 진짜 신혼여행을 갔는데, 서로 물 떠오라고. 옛날에 주전자가 호텔에 있었어. 그럼 가서 그냥 먹고 싶은 사람이 목마른 사람이 떠먹으면 되는데, 물 가져오라고 서로가 밤새도록 서로 물 가져오라고. 선생들도 시키기만 하고 군인들도 시키기만 하니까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계속 시키다가 물 한 잔 못 먹고 첫날 밤을 보냈다고. 제가 그랬거든요, 옛날에. 근데 요즘은 우리 집에 스피커가 있다고 애들이 몰라서 할아버지 하고 어떤 사람이 불러. 애들이 다 들으니까 제가 내가 또 가지. 할아버지 또 한 번 부르면 이제 잠자다가도 간다고. 왜 그래? 물 떠오래. 계단이요. 이제 다리가 관절도 성치 못해가지고 내려갈 때 쳤다 하고 아 삐끗해요. 그러면 이거 잡고 내려가면서 물 떠다가 어떻게 다 떠달라는데 옛날에 내가 하던 소리 그 목소리 똑같이 내더라고. 그래서 주여 감사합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고 갖다 준다니까. 그래도 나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다음에 2탄은 나보다도 더 행복한 사람 얘기를 해줄게요. 여하튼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자기 말한 대로. 옛날에 내가 우리 사랑하는 아내에게 그냥 말했던, 함부로 말했던 내용이 요즘 가만히 들어보면 그 톤, 그 목소리, 그거 그대로 잊어버리지 않고 그대로 나한테 써먹는 거야. 네? 근데 내가 지금 목사인데 그거하고 싸울 수도 없고 아니라고 화를 낼 수도 없고 내 우리 손자들한테는 잘 보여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예은이한테, 에스더한테는 정말 인간관계를 너무 멋있게 하고 있어. 우리 딸들도 말 안 들으면 혼도 내고 다 해서 그 관계가 좀 많이 사그라졌어.
에스더 하나만은 내가 한 사람만이라도 좋은 할아버지, 이 지구상에서 가장 멋있는 할아버지 소리를 듣기 위해서 얼마나 신경을 쓰고 있는지 몰라 내가. 그래서 지금 물어보면 에스더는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 그러면 아마 할아버지일 거예요. 지 엄마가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싸우는 거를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니까 우리 딸들은 저건 분명히 아버지가 잘못했어. 잘은 했는데 아버지의 성격이 그걸 참지 못하고 또 엄마한테 얘기했을 거예요. 우리 아이들은 내가 싸웠다 그러면 벌써 답을 내놓고 있어. 그래 물어봤더니 에스더한테 물어봤더니 에스더, 아니야, 우리 할아버지가 아무 소리도 안 했어. 할아버지는 아무 소리도 안 하고 할머니가 문제 있어. 이렇게 대답하는, 나를 인정해주는, 이 세상 사람 중에 내가 어떤 일을 해도 지금까지는 우리 에스더가 나를 인정을 해. 아멘. 여러분, 자기를 인정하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만들라고. 그러면 편안해. 소망이 있어. 그 사람 앞에 가면 내가 달라진다니까. 복장도 달라지고 또 얼굴도 이렇게 봤다가 에스더만 보면은 웃음이 나오고. 여러분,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을, 예수님을 그렇게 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머리니까 그분을 쳐다보면서 그렇게 생각하라고. 그러면 거울 보듯이 자신의 허물도 보게 되고 겸손하게 되고 예수님 하고 이쁘게 보이려고도 하고. 아멘. 이렇게 사는 우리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